사 퍼센트의 소금물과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은 후 물을 증발시켰죠. 증발시켰다는 건 영 퍼센트의 물이 얼마가 빠져나갔던 것, 빠져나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, 그랬더니 팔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 그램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이 증발시킨 물의 양의 세 배라고 하네요. 저는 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 X로 잡고 그리고 증발시킨 물의 양을 Y로 잡겠습니다. 그러면 이것의 양이 증발시킨 물의 양의 세 배래요. 그럼 여기 삼 와이라고 적을 수 있겠네요. 그러면 보이는 첫 번째 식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Y가 몇이다? 삼백이다. 정리해보면 X 플러스 이 와이는 몇이다? 삼백이다. 두 번째, 소금, 소금의 양을 구해봅시다. 백분의 사 엑스 플러스 백분의 육 곱하기 삼 와이는 백분의 팔 곱하기 삼백이다. 이 식의 양변에 백을 곱해보면 이렇게 사라지죠. 정리해보면 사 엑스 플러스 십팔 와이는 이천사백입니다. 자, 전 이 식에다가 사를 곱해볼게요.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는 천이백이 되죠. 두 식을 빼보면 십 와이는 백, 천이백이 되고 y는 몇이다? 백이십이다. 그래서 증발시킨 소금, 증발시킨 물의 양을 y로 잡아놨기 때문에 정답은 몇이 되죠? 정답은 백이십 그램이 됩니다.